내가 예수님처럼 살고 있다고 느낄 때는 언제인가요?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기본도 안 지키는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고요? 왜요?
한 사람과 화해해 볼까요?
사실 요즘 무관중 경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힘이 빠지고 지칠 때가 있는데.
예수님 사랑을 전하기 위해 헌금일을 실천하려고 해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오늘은 여러분이 선배님이 될 차례입니다. 우리는 옆 사람에게 사랑이신 하느님을 느끼게 해줄 한 명의 예수님으로 세상에 태어났거든요. 그럼 시청자 예수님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봐요. 집에 있는 종이 한 장과 펜을 가져와 주시겠어요? 잠시 화면을 정지하시고 천천히 다녀오세요. 기다릴게요. 다녀오셨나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종이에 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원을 반으로 나눠주세요. 타오르는 불꽃 책 구매 시 받은 활동지는 빨간 원이고요. 색이 없으신 분은 가장 위의 원부터 왼쪽에 써볼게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주길 바라나요? 사랑해줬으면 보단 고맙다는 인사를 자주 해줬으면, 돈을 줬으면 보단 100만 원을 줬으면 같은 구체적인 걸 써주세요. 같은 원 오른쪽에 써볼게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다 준다 보단 먼저 전화 걸기, 사랑보단 가족에게 매일 저녁 식사 해주기와 같은 구체적인 걸 써주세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나를 예수님처럼 사랑해주는 사람은 누가 있나요? 두 번째 원 왼쪽에 써보세요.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분명 있을 거예요. 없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세요. 우리 서로 예수님처럼 사랑해요. 다 쓰셨나요? 이번엔 오른쪽에 써주세요. 내가 예수님이 되어 사랑해주고 싶은 사람은 누군가요? 마지막 원으로 넘어가 볼까요? 왼쪽에 써볼까요? 내가 예수님처럼 살고 있다고 느낄 때는 언제인가요? 나는 어떨 때 예수님이랑 가장 닮았나요? 하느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자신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하느님은 여러분을 엄청 사랑하시니 선물로 주신 예수님 닮은 모습이 분명 있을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처럼 살려면 나는 무엇을 더 노력해야 할까요? 사랑한다 보단 우리 본당 예비자들에게 관심 갖고 연락한다. 많이 웃는다 보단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먼저 인사한다 같은 구체적인 것을 써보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 쓴 걸 진짜 실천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무엇부터 시작하실래요? 다음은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여러분에게 드리는 응원의 선물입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예수님인 동료 평신도들의 응원에 힘입어 신앙 실천하는 멋진 선배들이 되러 함께 가보실까요?
기본도 안 지키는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고요? 왜요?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어? 왜 그래, 왜? 어? 어, 어.
카메라 꺼지니 바로 넘어지네요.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그래, 다시 시작하자. 예수님은 언제나 내 안에, 내 옆에서 응원해 주시니까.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컷! 좋아요! 훌륭해! 근데 진심이죠?
그럼요.
와, 진짜 좋다. 여기 음악 잘 깔아야겠는데요?
아, 저기요.
저기 아까 찍은 부분에서 수정할 게 있어가지고요.
아이씨.
아, 뭐야.
아이씨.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올해가 가기 전에 한 사람과 화해해 볼까요?
편견 한 가지만 버릴까요?
달란트 하나를 찾아 가꾸어 볼까요?
모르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까요?
내 삶을 어떤 꽃으로 피워낼지 그려볼까요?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최선을
다른 사람과 나눠
우리 함께 지금 이 순간을
천국으로 만들어 볼까요?
아, 무슨 이렇게 잡음 소리가 많이 들어가.
아, 예산 다 썼는데 뭘 또 찍어.
아, 어떻게 더 줄여. 아, 자기가 작가 하든가.
컷! 액션 들어가면 다들 집중! 나 집에 들어가서 또 편집해야 돼.
날 일으켜 뭐든지 할 수 있네.
네, 세탁소를 운영하는 김숙동입니다. 손님들이 저한테 다 예수님이죠. 제가 깨끗하게 세탁을 해서 주름을 싹 펴드린 옷을 입는 예수님들을 매일 만나요. 뭐 가끔 불평 많은 손님들도 있죠. 말해 뭐해요. 그럴 때 전 TV를 켜고 축구를 봅니다. 젊은 친구들이 서로 도와가며 열정적으로 달리는 걸 보면 저도 젊은 열정으로 타올라서 예수님은 손님들을 사랑할 힘이 나요. 선수들 고마워요.
고등부 축구선수 이현종입니다. 하느님 사랑해요. 제 경기를 본 관중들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행복하게 되는 것, 그게 저의 하느님 사랑을 전하는 방식입니다.
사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무관중 경기를 하잖아요. 힘이 빠지고 지치기도 해요. 그럴 때 저희 엄마께서 관중 100명 몫의 응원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맛있는 집밥 덕분에 훈련할 힘이 생깁니다. 엄마, 고마워요.
전업주부 박선영입니다. 집안일은 매일 같은 반복이지만 가족 한 명 한 명이 저에겐 예수님이니 저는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엄청 좋은 몫을 사는 거 아니겠어요? 아, 밥해야 하는데 늦었네요. 가끔 게으름을 피우다 집안일이 쌓여요. 그럴 때 퇴근한 남편이 씻지도 않고 집안일을 도와주는 걸 보면 아, 내가 예수님과 살지 해요. 여보, 늘 고마워.
대형 제과점 자재 담당 이재붕입니다. 직원 모두 각자 맡은 걸 즐거운 마음으로 할 때 제과점과 사원들이 다 잘되고 고객님들도 행복해진다고 믿어요. 하느님이 바라시는 게 모두 잘되고 행복해지는 거잖아요. 하지만 회사 일이라는 게 늘 제 맘처럼 되지는 않더라고요. 열심히 하고 잘 대해줬는데 되려 상처받는 경우도 많아요. 그럴 때 모든 사람이 좋게 여기는 일을 하기로 한 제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라고 격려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몸소 실천하시는 걸 보며 힘을 많이 얻습니다. 좀 쑥스러운데 감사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연에서 닭을 키우는 이기영입니다. 좁은 닭장에서 닭을 키우면 돈은 훨씬 더 많이 벌죠. 그렇지만 그건 닭에게도 사람에게도 못할 짓이죠. 자연과 사람 모두에게 좋은 일을 하고 싶습니다. 노른자가 덜 노랗다고 껍질 색깔이 이상하다며 예민하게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땐 콜센터 직원과 통화했던 걸 떠올려 봅니다. 힘들 텐데도 매번 친절히 얘기하시는 그분들을 생각하면 맞다, 내 소비자도 예수님이었지 하고 잘 설명해 드려요. 센터 일하시는 분들 모두 고마워요.
네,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늘은 힘든 하루였습니다.
고객 지원센터에서 일하는 한은경입니다. 예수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저는 황금률을 실천하려고 해요. 목소리로만 만나는 손님들이지만 그분들의 말을 경청하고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해요. 때론 무례한 손님들도 많죠. 저는 존중해드렸는데 제가 바라는 대로 해주지 않을 땐 상처를 받곤 합니다. 그럴 땐 저희 동네 세탁소 사장님을 떠올립니다. 그분은 저를 예수님처럼 대해주시거든요. 제가 존중받고 사랑받았던 힘으로 전화 속 손님을 사랑할 힘이 생긴답니다. 사장님, 저를 예수님처럼 대해주셔서 고맙습니다.